삼월 팔 일 See you next week.
어? 아, <laughs> 예고야.
Coming soon.
예고편, 예고편. 친구들 가는 길. 재밌겠다.
너 밑에서 어떻게 들어왔어?
너, 너, 어? 누군지 알고 문을 열어줘. 이렇게.
내가 네 얼굴 네 이러고 해서 다 보였거든? 누가 좋아.
야, 너무 좋은데? 어떻게 산이 바로 앞에 있어? 짱이다.
맨 처음 여기 왔을 때는 막 둘이 저 산에 마치 갈 것처럼 산이 가까워서 얼마나 좋냐고.
응. 어. 김치 부침개. 근데 이게 진짜 너가 만들어줬을 때 맛있었어.
그 맛이 날란, 날라나 모르겠다.
나지, 나지.
이거
야, 되게 맛있겠다.
짤 것 같은 짤 것 같은 느낌이 난다.
잘 먹겠습니다. 응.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런 목소리가 나는 순간 김복은 아예 관심이 없어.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어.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통화가 안 돼.
안 돼?
어, 이거 안 돼. 안 들려, 밖에. 에이. <laughs> 소리가 안 나와.
비밀번호를 알려주시죠.
내 말 씹는 거야, 지금?
약간 가끔 야, 좀 사줘라.
<laughs> 비밀번호 알려.
오픈했다는데. 어, 누군 뭐야? 이거 니네 집이야?
어, 내 집.
했는데 지금 위치 파악은 안 됐지.
아 진짜 집어, 집어치워.
그러면 미경이도 한, 한 잔 일단 마셔.
어.
내가 데워줄게.
나도 빨간 버스 타고 왔어.
오겠지.
응.
엄마나 시댁 가야지만 뭐 볼 수 있는.
응.
맛있다.
맛있겠다.
어제 푹 자고 왔어 나도.
난 어저께 내 코 고는 소리 깼어.
꿀잠 자고 왔어. 꿀잠.
아, 나 어제 못 잤어.
아니야.
아이 방댕이. 아이 왜 볼록하고 이거 이건 뭐야?
안녕하십니까.
옷, 옷 주세요, 옷 주세요.
야 벌써 자 잠옷 아니야?
아, 잘? 무서워해?
응.
오.
그냥, 그냥 저래 가만히 있어.
어, 근데 발이 너무 귀여워.
발 너무 귀엽지?
야, 발 왜 이렇게 귀여워?
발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발 너무 귀여워. 어, 어, 이게 냥냥펀치고.
야, 야 뱃살, 뱃살,
발 만지면 얼마나 기분 좋은 줄 알아? 어, 뱃살 내 얘기했지?
어머, 어머, 아,
야 뱃살,
어.
아, 배가 저거
뱃살.
어, 배가 그 지방층이 아주 한껏 늘어져 있지?
중이구나.
어.
야, 배 너무 밀어놨다.
어.
보이게.
미안해.
아, 근데
내 배는 좀
근데 막?
눈이 왔다 갔다 할걸? 내가 움직일 때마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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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나도 봤어. 이거 너 이거 다루는 것도 잘한다.
동체 시력, 동체 시력 테스트 아니야?
근데 움, 그러니까 움직이진 않고 눈만 보이네, 얼굴만 보이네.
좀 날씬할 때는 움직였거든? 그러니까 막
음.
아, 진짜?
뛰어!
음.
어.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도 하고 그러거든? 근데 요즘은 안 뛰어.
음.
눈으로만 쳐다봐. 이제 여기서 원래 놀면 니네 없는 이 자리에서 막 놀아.
음.
근데 이제, 이제 지가 노는 자리가 아닌 거지.
음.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음.
미안해. 오늘은 있어 거기. 야, 너 그 왔다 갔다 열 번 해라. 야, 그럼 운동, 움직, 운동하겠다. 이거 그 애견 카페 같은 거 가면 이천 원씩 주고 팔잖아.
안녕.
아, 그래?
어, 고양이 주라고.
<laughs>
주고 싶은 사람 여기 바닥에 내려와서 줄래? 그 카페트 잘 떨어지거든?
어,
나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적, 적당한 속도로 짜주면 얘가 핥아 먹어.
치. 야, 나를 물진 않겠지?
응, 그, 그 다음은 너야.
아우, 아구
어, 알았어.
그 다음에 여기 있어.
두 개 먹어도 돼?
귀여워. 어, 야, 눈을 갑자기 오는데?
어, 두 개 먹어도 돼.
응.
아영, 맛있자영.
칠십 퍼센트 맛있다.
맛있자영. 아이고, 아구, 눈을 감네. 아구, 맛있자쇼 눈을 감네.
맛있어.
야, 근데 얘네들 혀 되게 까끌까끌하잖아.
맞아, 맞아.
아, 그래?
응, 얘네 혀 되게 까끌까끌해.
고양이 혀가 까끌까끌해. 되게 핥으면 강아지랑 완전 다른
왜?
완전
느낌이야.
어, 그래?
까끌까끌해. 나
어,
어, 맞아, 맞아.
옛날에
물기가 있어.
뭔가 이렇게 달라붙는 그런 느낌?
키즈 카페 가서, 어, 키즈 카페 가서 이거 주다가 깜짝 놀랐거든?
음, 맞아. 되게 이상해, 느낌.
원래 사실 안 붙어 있어서 그러잖아, 걔 고양이가.
음, 아니야.
쟤는 아니야?
고양이가 진짜 십 퍼센트 생각하면
나의 손이랑 만나.
아, 이런 거 하면 원래 늘어나는 거 아니었어?
어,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이걸로,
얘 그럼
스트레칭이잖아.
야, 이걸로.
왜 스트레칭이 좋지?
어, 스트레칭이지, 이게 뭐.
야, 발목 돌려, 발목 돌려. 그 상태로 발목 돌려.
어, 이게 근력이 늘어나는 건 아닌데.
야, 하선아 돌리라고. 오른쪽.
너 놀리는 재미가 있네. 겁이 많구나.
어, 얘 발 너무 귀여워. 어떡해. 발이 너무 귀여워.
왜, 왜 또 혼나 지금?
아니, 밤에 계속 돌아다니고 계속 울고.
어, 그러더라.
응.
그랬어? 난 몰랐어.
응.
아, 근데 그 다
아, 그래?
<laughs> 아유, 좋아.
우와, 왔어?
응, 왔어, 왔어. 아유.
왜 남한테는 가?
오.
응, 아유.
어, 너, 너가 아빠를 만나고 싶은 거면 잘 생각해봐.
응, 왔어, 왔어. <laughs> 왔어.
응.
왔어, 왔어.
또 아빠랑 더 대화를 나눠보고 좀 해.
이게 뭐 이렇게까지 가만히 있는다고?
<laughs> 어, 왔어, 왔어.
이건 강아지가 됐는데? 아니야, 얘 좀 봐봐.
왔어, 왔어.
오, 이래 이래 이래.
왔어.
아, 그래?
우리 나랑 이제 짝꿍이랑 밖에서 들어오면 배 까서
엄마. <laughs>
어.
왜 남한테는 왜?
아유, 아유, 아유.
아, 남이가 아주 딱 시원하게 잘 긁나 보네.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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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그렇네. 완전 긁어달라고 그러고 있네.
음. <laughs> 갔어, 갔어.
오. 이리 와봐. 애교 부리네.
어, 아파.
응.
그러니까 운동이야 이것도 결국에. 근데 이게 하나.
야야, 이렇게. 야, 번호 봐봐.
나는 띄엄띄엄 보나 봐.
고만 얘기해?
띄엄띄엄. 자존심이 상하고.
아, 그래. 도 따로야.
결제도 따로 하는 거야?
네. 아니야. 진짜 팔십사 년생인가 봐. 여기도 고양이 캐릭터가 많다. 그건 못 먹어봤어.
네 개요. 아, 이거요? 아, 아 이거 너무 달. 오리지널 하나?
봉투 백 원인데 필요하세요?
어, 네, 봉투 네.
아이파크몰 적립해드릴까요?
이거 이, 이영자.
맞아. 맛있겠다.
아, 기대해라.
응. 크리스피한 치킨이래. 이게 천오백 원이라고? 대박이네. 맛있겠는데? 간짜장 안 먹어도 되겠어.
여기 근처에 막국수집도 있더라고. 그래서 막국수를 먹을까 했는데 이거 보니까 이거 더 맛있겠다. 타시지요.
문이 닫힙니다.
는 직원 전용이었고 우리는 그냥 메디풋.
사 층입니다.
낮아지거든요. 그리고 어, 몸의 정... 자, 양쪽 다 슬리퍼는 벗을게요.
네.
자, 저랑 마주 보시고 슬리퍼 벗으신 상태로 서주시고, 자, 오른발부터 이 위에다 천천히 올려보겠습니다.
네. 네. 네.
내려주시고 반대발도 나란하게 올려주십시오.
아, 네.
좋아요. 잠깐 움직이지 마세요.
네.
자, 이번엔 오른발부터 다시 뒤로 갈 겁니다. 떼서 뒤로 가시고, 예, 왼발도 뒤로 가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우와, 신기하다.
자, 왼발부터 가운데다가 올려주세요.
네.
자, 반대발도 나란하게 올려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왼발 다시 뒤로 가실게요.
아이고, 아이고. 네.
괜찮습니다. 예, 오른발도 슬리퍼 신어주시고요.
네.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제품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죠. 이거는 운동화용이고 이거는 구두용입니다. 이렇게 바닥이 다르죠? 이렇게. 요건 약간 세모 같은 느낌이고 요거는 가죽이에요. 이렇게 주문을 해서 운동화나 구두에다가 넣고 다니면 됩니다. 이렇게 깔창을 넣어서 신고 있습니다.